죽는 게 아니야.
분석하란 말이야, 패턴을. 우리 풀메탈 언제 보냐고.
언젠간.
아니, 옆 동네 중수팟은 보스도 봤는데.
그게, 그게 누구임?
예, 저희 그 다른 방 사람도 있어. 적당히 하시는 분. 안 먹냐고. <laughs>
스트레스 참 많이 받았나 보다.
그렇댄다. 그래서 뭐? 라고 예슬이가 말하네요. 어디 가세요? 더블 에이구. 와, 그거 아시나요? 지금 광장 생태학습 공원에 가면 기린이 없습니다.
아까 전에 스토리 보니까 동물이 말했네. 와, 신기하다.
왜냐면 여기 좀비고등학교니까요.
내
좀비도 말을 하는데. 아닌가? 좀비는 말 안 하나?
우리는 말을 안 하고 행동으로 하지.
맞긴 하죠. 좀비 동, 동물이 말할 수도 있죠.
만약에 오늘 못 깬다 치면은 뭐 이 퍼센트 할 거야.
오늘 못 깰 리는 없어. 오늘이 얼마나 많이 남았는데.
솔직히 사, 진도 사는 못 깰 수도 있어.
사는 근데 뭐, 못 깨도 그럴 수 있죠.
난이도가 좀 있어 보여. 확실한 건
좀 시간?
삼은 확실한 건 깰 수 있음. 오늘 안.
삼은 확실히 깨죠. 삼, 삼만 깨도 뭐, 사는 뭐 내일 깨도 되고, 모레 깨도 되고.
삼 깨. 솔직히 삼만 깨도 잘한다는 게 재밌다.
그죠? 딱 삼까지 깬 다음에 삼십 렙까지 딱 찍어서 사를 깨는 거죠.
노동만 존나 하자.
노동을 많이 해요.
노동만 존나게 해가지고 삼십 렙 하고 그냥 지내고 하는 거지.
노동팟이 되는 거죠.
노동만 원래 노동때 먹는 게 노동이니까 조회수 한다.
아처 자꾸 근접으로 때리지 마실게요. 아처는 원거리실게요. 아처는, 아처는 원거리실게요.
아, 이거 주사기 맞추면 부상 상태에서 상처 상태로 바꿀 수 있구나. 방금 처음 알았음. <laughs>
뭘 그걸.
나 그럼 여태까지 진짜 개뻘짓 한 거네. 여태까지 부상 상태 당하면, 아, 저거 스킬 써가지고 살린 다음에 몸으로 고쳐야지 이러고 있었는데. 개뻘짓 했네. 가죠. 문 따자, 문 따자.
와, 문 따는 속도 진짜 빠르다.
와우. 지나가면서 제 몸 갖다가 바닥을 잘 보세요, 바닥. 두 방 컷? <laughs> 실피 남네, 저거.
벙커. 저도.
저희 옆에 있는 몬스터를 좀 잡아보실래요? <laughs> 힐하자, 해. 힐하고 가요. 오케이.
따구리 피합시다.
살리는 거에만 집중할게요, 저 안 때리고. 그 맞더라도 죽지만 마세요, 제발. 맞는 건 괜찮아. 빠지면 되잖아. 아니, 저 아직 없어요. 이래서 그런 아, 나 목숨 한 개. 괜찮아요.
그냥 잡아요, 그냥 잡아, 그냥 잡아. 오케이.
존나 쉽다.
봐봐, 이거, 이거, 아니, 메디킬 살리는 메커니즘을 내가 몰랐어가지고 문제가 있었네, 이거. <laughs>
그냥 어글, 어글이 나면 개 쉬운데?
그것도 맞네.
그냥 내가 왔다리 갔다 하면 되잖아. 어때? 우리 왜 이따 개구리도 계속 쓰던 거니?
그러니까, 개구리 왜 못하는 거야, 도대체. 개구리 졸라 쉽다.
어, 그러니까.
딱 중간 보스만큼 난이던데 왜, 왜 자꾸 우리 개구리였어.
대기, 화면 대기, 화면 대기, 화면 대기. 토끼 딱 두고 올게.
와, 토끼밭이다. 아, 애들이 안 겹쳐가지고, 맞아. 아, 맞다. 애들이 안 겹쳤지. 맞으면 빠지기.
아니, 차라리 우리 여기서 다, 다 같이 달릴까?
그러다 죽으면 시간 날려요. <laughs>
어차피 우리 그거잖아. 어차피 콜렉션이잖아.
여긴 달려야 돼, 여기는. 여긴 달려야 돼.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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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여긴 달려야 돼.
됐어, 좋았어. 영차.
영차 칠 분 삼십 초 돌파. 경로 두 번째 돌파. <laughs> 아, 나도 공속 빨라지고 싶다. 빨리 공속 빨라지고 싶다. 아래 조심. 뒤부터. 어, 얘 깨졌다. 어, 얘 깨졌다.
저는 이 리부트를 해봤어요.
저는 이 게임을 십 년 전에 해봤어요. 저는 이 게임이 십 년 전에 나온 걸 알아요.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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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세 마리 있네.
이것도 혹시 이거 없나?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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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Please back. 일 좀 하자. 이건 너무 대놓고 맞았잖아. <laughs> 빠지면서 맞아달라고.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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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Let is not a. 어, 알깐 소리를 이거. 개극혐.
스파이크. 예? 이거 맞아요? 저 죽어요. 이런 루트를 가본 적이 없는데 일로 가버리면 어떡해요.
원래 새로운 길도 찾아가는 법.
아니, 이러면 나 힐을 못하잖아. 당황스럽네.
그치,
얘, 얘가 뭐였죠? 아, 이거였구나.
여기가 우리가 터진 판.
아, 여기, 여기 그냥 내려가지 말고.
약간, 맞아, 내려가지 말고, 내려가지 말고. 그러니까, 위에가 그 저기 있어, 내려가고.
애초에, 애초에 위에 공간이 넓어가지고 위에 있는 게 나아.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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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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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어디가? 그거 잡지 마, 이거. 일로와, 일로와.
아, 저 오늘 소리 아, 제발, 말 좀 듣시다.
어, 생긴 꼬라지. 말이 안 돼. 대,
님들, 우리 소통을 좀 켜놔야 될 것 같아.
매달린 것 같은데? 매달, 아니다, 중간에 중간.
중앙, 중앙. 쉽네, 여기 그냥.
아, 저건, 저건 어쩔 수가 없네. 저거 그냥 나오는 거, 힐러도 굴러가도 어쩔 수 없어.
여기 쉽다.
거리 멀어.
너무 멀어, 너무 멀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래, 아래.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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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아래 내려와요. 얘 잡지 말고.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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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여기 밑에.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나 지금 저거 없어.
어, 위에도 그건데? 걔 무조건 죽이고 오는 건데?
위, 그럼, 그럼 이거 물려야 돼. 힐, 힐도 하고, 힐도 하고. 오케이. 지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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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가. 지나가, 지나가, 지나가.
이거, 이거.
에, 끝이야, 끝이야, 끝이야. 빨리, 그냥 와. 그냥 와, 그냥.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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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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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냥. 아, 이거 저거다.
아, 아, 보스 아니야?
디펜스다. 아닌가? 아, 보스다. 아이씨. 이거 풀메탈 펀치하고 돌진하거든. 아, 이거 브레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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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인 잡아야 돼, 브레인 잡아야 돼. 저희 브레인 잡아야 돼요.
기다려, 기다려. 야, 저 그냥 풀메탈로 때릴 수 있어.
브레인, 브레인.
님들아.
풀메탈로 때릴 수 있는데 이거 풀메탈 때리는데 의미 없어. 얘 힐해줘. 얘.
님들 빼? 님들 빼, 님들 빼.
참호. 펀치하고 돌진 외워요. 펀치하고 돌진이에요. 아, 그리고 모이는 거?
네.
어, 바로, 터, 바로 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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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 역시.
펀치. 어, 이 새끼 피했다. 이거, 이거는,
제가, 제가 풀렸어.
펀치, 돌진,
제가 오람, 제가 오람, 제가 오람.
돌진,
그치? 그리고, 모이고, 자리가?
펀치, 돌진 한 번 더. 하고, 펀치 저쪽에서 하고, 돌진 일로 올 거예요. 아, 이 공수도. 야, 이속 때문에 살았다, 이거. 인정? 삼, 삼일 실조! 받아라! 어, 삼일 해주는 게 세상에서 제일 어려워. 오케이, 브레인 컷.
꺼꺼꺼, 브레이커, 브레이커.
브레인 컷, 보스 때려, 보스 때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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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모이고 빼, 모이고 빼.
모이고 빼, 모이고 빼. 펀치.
펀치.
아, 돌진이네.
빼요.
아이씨. 모이고 돌진, 오케이.
뭐야. 에이, 해살, 해살, 해살.
펀치 돌진, 모이고 돌진. 저 살리지 마요, 살리지 마, 살리지 마. 저 알아서 자일할 수 있어. 오, 한 두 번째 됐어.
빼, 빼, 빼. 빼, 빼, 빼.
힐, 바로 파, 퍼지.
빼, 빼, 빼.
사면 안 살려도 돼.
근데 브레인은, 확실한 건 보스전 보스다.
그죠? 브레인을 먼저 잡았거든요, 그냥. 그냥 때려요.
일단,
돌진. 오우, 야.
그, 지지. 야미.
드디어 깼. 십삼 분밖에 깼, 십삼 분, 십삼 분 만에 깼는데?
십삼 분 좀 빠른데?
십삼 분에 삼백? 아, 근데 삼, 삼 분 삼십 초.
삼백?
아, 아니다. 그래도 에픽이 좋다.
그래, 미친놈이야.
저, 저 A 플러스인데요? 레전드 아니? 아, 나만 A 플러스인가?
몰라. 일단은 다시 하기 좀, 계속 하기 좀 누르셈.
저 십, 저, 저 십구 레벨인데요.
십구 렙이라고요?
예.
저 이십일 렙인데요.